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십육 일차입니다. 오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는 어, 오늘은 하지 않고요. 다음 시간에 사무엘하하고 시편하고 연결해서 하고요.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삼십 편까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오늘 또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은 그 어려운 가운데 어, 쫓고 쫓기면서 망명생활을 하면서 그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만 붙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와중에서 쓴 그 다윗의 시편을 보면서 우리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어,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오늘 또 이겨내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 다윗에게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역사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듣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도 역사하시고 다스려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리딩 가이드는 보시, 보시면 지난번처럼 이렇게 시편이 나오면 짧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제가 이제 본문에 들어가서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시편 이십삼 편 보시면 다윗의 시인데요. 오늘 보는 것은 다 다윗의 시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시편이라고 해서 시편이 백오십 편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전부 다 다윗이 쓴 게 아니고요. 한 칠십삼 편 정도를 다윗이 썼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중에 일부분을 볼 텐데요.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태도는 처음 보는 것처럼 <laughs> 그렇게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직업이 목자였죠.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목자의 특징과 양의 특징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자기가 목자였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 양은 눈이 초고도 근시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리고 머리가 너무 나빠서 잘 잊어버린답니다. 그러니까 내, 나의 입장이 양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그런 입장으로 생각하고, 아, 하나님을 한번 다시 한번 잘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지만 다시 한번 더 처음 듣는다 생각하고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여호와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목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욕심을 채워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그렇게 필요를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와 더 깊이 교제하고 친밀해지시기를 바라시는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누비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지어 사망에, 인간이 가장 여러분들 궁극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죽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죽음 앞에서 숙연해지고, 어, 그렇습니다. 인간이 최대의 문제가 여러분들 죽음입니다. 그렇지만 그 죽음의 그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의 창조주시고 그가 나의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내가 죽더라도 내가 하나님께로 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네, 지팡이와 막대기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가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지팡이는 이 끝부분이 이렇게 동그랍니다. 그래서 이 양들이 다른 길로 갈 때 이 목을 딱 이렇게 걸어서 이쪽으로 딱 이쪽으로 와 하고 이렇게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는 조금 길고요. 막대기는 어떤 용도냐면 양들을 바른 길로, 막대기는 맹수의 공격 시에 맹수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때려잡기 위해서 이 막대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시편 이십사 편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시편 이십사 편은 어떤 시냐 하면은요, 어, 다윗의 언약궤가 들어올 때 했던 찬양시입니다. 우리가 아직 사무엘 하에서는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는데요. 어, 어, 이 다윗이 어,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고, 어, 수도를 정하고 처음에 헤브론에서 왕이 되지 않습니까? 칠 년 반 정도 있다가 어, 그 다음에 통일, 어, 통일 왕국의 어, 왕이 되는데 그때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되죠. 이 원래는 여부스 족속이 거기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 여부스 땅을 차지하고 어, 시온성, 다윗성, 이제 예루살렘이라 그렇게 이름을 짓고 어, 첫 번째로 하는 것이 언약궤를 옮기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언약궤를 옮기는데 삼만 명을 동원하고 각종 악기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찬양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불렀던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찬양시인데요. 우리가, 우리도 이 찬양이 있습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그 찬양 있죠? 자, 그 찬양입니다. 칠 절 보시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다윗은 이 찬양을 하면서 온 힘을 다해서 춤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의 속옷이 바지가 내려오니까 그 미갈이 어찌 왕이 이렇게 체면 없이 그렇게 춤추냐고 이렇게 빈정거렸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처럼 다윗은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이 그렇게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보실까요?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이렇게 셀라, 셀라가 나오면 여러분들 목소리 높여서 하는 찬양입니다. 다윗은 이토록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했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소리 높여서 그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십니까? 여러분들 어, 이 어, 들으시고 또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신 후에 여러분들 혼자 있는 곳에 가셔서 그 하나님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어, 이렇게 찬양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찬양을 한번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시편 이십오 편을 보겠습니다. 네, 시편 이십오 편은 환난 중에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구하는 기도인데요. 이것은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개로 이렇게 만들어진 시입니다. 이런 시들이 시편에 이제 또 이거 말고 또 있습니다. 그거는 그때 가서 같이 나누도록 하고요. 자, 우리 이 절 끝에 보시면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라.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지금 내가 어느 가운데 있냐면 어, 원수들이 어, 핍박하고 대적들이 핍박하고 어, 그런 가운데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다윗은 무엇을 보냐 하면 자신의 죄를 보게 됩니다. 칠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이제 내 죄를 보게 되면서 하나님 그 죄와 허물을 보지 마시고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기도하는 것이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들 온유하다 그러면 무조건 부들부들하고 성품이 유한 것을 온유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온유하다는 것은 훈련되어진 이런 뜻입니다. 원래 히브리어 원문으로는 이런 뜻이라고 제가 어, 들었습니다. 어, 어떤 뜻이냐면 원래 야생마와 같은 그 성격이 훈련되어지고 길들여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 쓰시, 쓰시도록 좋은 길들여진 훈련된 그런 뜻의 의미가 온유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부들부들한 게 아니라는 거죠. 타고난 거는 어떻다? 야생마와 같은 성품이라는 거죠. 야생마와 같은 성품도 어떻게 될 수 있다고요? 훈련되어지고 길들여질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님은 정의로 지도하시, 지, 지도하신다. 그리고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좀 나누었는데요. 어, 그 김미진 간사님이 어, 쓴 책, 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거기에 이렇게 이제 적어놨습니다. 제가 한번 나누겠습니다. 자기 마음을 깨트린 온유한 자는 자기 마음을 깨트리는 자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셨습니다. 감정대로 반응하지 않고 그 감정을 다스려 오직 진리에 반응한다. 그리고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학교에서 깨어짐 과목을 배운다. 가난한 마음으로 간절히 주의 뜻을 구한다. 기꺼이 배우고자 한다. 온유와 겸손은 형제다. 서로 함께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온유와 겸손은 형제고 서로 같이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온유한 자, 겸손한 자 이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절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이것이 다 온유한 성품과 온유한 자와 연결되는 성품입니다. 산상수훈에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죠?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해 주셨죠. 자, 그리고 십사 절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하나님의 친밀하심이 여러분들 우리 점점 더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이 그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를 더욱더 깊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편을 보시면 이것은 무고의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호소하는 이제 시입니다. 이 절 보실게요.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자, 여기 보시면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시고 단련하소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살피신다는 것이 이제 영어로는 조사하다, examine이라는 뜻을 씁니다. 그리고 시험하사는 try, 그리고 단련하사 하신다는 말은 테스트한다는 말인데요. 이것을 잠깐 설명해 보면요. 하나님 나를 검사해 보라는 거죠. 나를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를 시험해 보라는 말은 어떻게 하냐면 나에게 어, 내 마음을 하는 이것저것 한번 시험해 보세요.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 어, 단련이라는 뜻은 어떤 뜻이냐면 순금과 순은을 만들기 위해서 용광로를 통과해서, 통과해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을 단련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하기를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어, 무지막지하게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인도하실 때는 인자와 주의 진리로 인도하시고 또 나도 그의 주님의 인자와 진리를 본받아 행하기를 소망하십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구 절에 한번 보실까요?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저는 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조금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그 악한 자 때문에 속상하고 힘들어서 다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힘들 때 어, 어린 시절에는 부모님한테 일러 바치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이 다윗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한테 일러 바친다? 하나님 앞에 이제 일러 바치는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으십니다. 그 다음에 시편 이십칠 편 같이 보겠습니다. 네, 시편 이십칠 편도 우리가 참 좋아하는 다윗의 시인데요. 자, 이것은 배경이 압살롬의 반역이 직면한 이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한 어, 그런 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부분에 일 절만 한번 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자, 이 말씀을 여러분들 많이 들었는데요. 저는 조금 여러분들 시기 때문에 어, 메시지 성경에서 나오는 그 성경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아, 그것이 느낌이 조금 확실히 조금 더 오더라고요. 이제 요거는 개역 개정은 우리가 쓰는 개역 개정은 또 많이 읽었고 들었기 때문에 좀 다른 느낌으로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거는 메시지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빛, 공간, 열정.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 그분이 내 편이시니 나 두렵지 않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겁나지 않다. 말탄 야만족이 달려들어 나를 산채로 집어삼키려 해도 그 악당과 불량배들 꼴사납게 고꾸라지리라. 자, 이렇게 <laughs> 고, 이제 성경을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사방으로 포위당해도 나 아기처럼 고요하며 큰 혼란이 일어도 나 침착하고 냉정하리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 내 평생 그분의 집에서 그분과 함께 살며 그분의 아름다우심 묵상하고 그분의 발치에서 전심으로 배우는 것. 떠들썩한 세상 한가운데서 고요하고 안전한 곳은 오직 주님의 집뿐. 시끌벅적한 도로에서 멀찌감치 물러선 완벽한 은신처. 자, 다 읽지는 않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느낌이 조금 더 오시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시편 이십칠 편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들은 내가 내 입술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소리내서 읽어보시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편 마지막 절, 어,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어, 여러분들 이 믿음 생활은 하나님 우리 마음을 테스트할 때 기다림도 하나의 훈련입니다. 네, 이 기다림은 너무나도 힘들죠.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기다릴 수 있는 것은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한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나를 가장 잘 아는 분이시다. 그 고백이 우리의 기다리는 순간에 해야 될 고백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십팔 편 다윗의 시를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은 이것 또한 압살롬의 반역을 어, 그 당할 때 다윗이 지은 시로 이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일 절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제, 어, 어, 그의 마음을 이제 토로하는 거죠. 자, 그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팔 편 보시고 이십구 편을 보실까요? 자, 이십구 편은 어, 어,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과 주권과 하나님의 그 능력, 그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는 그 찬양시입니다. 어, 그런데 이 찬양시들은 어, 우리가 개역 개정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어, 제가 이 메시지 성경을 좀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 메시지 성경이 이제 헌, 현대어로 이렇게 우리가 쓰는 용어로 이렇게 쓰여져 가지고 조금 더 이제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입니다. 만세! 하나님 만세! 신들과 천사들이 환호성을 울린다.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목도하여라. 주의하여 서 있거라. 가장 좋은 옷을 차려입고 그분께 예를 갖추어라. 하나님께서 천둥소리 내시며 물 위를 질주하신다. 찬란한 그분 목소리, 광채를 발하는 그 얼굴, 하나님께서 큰 물을 가로질러 오신다. 하나님의 우레소리는 북소리 같고 하나님의 천둥소리는 교향악 같다. 하나님의 우레소리가 백향목을 박살낸다. 하나님께서 북쪽의 백향목을 쓰러뜨리신다. 산맥들이 봄철 망아지처럼 뛰놀고 산마리들이 야생 새끼 염소처럼 날뛴다. 네, 중간 좀 생략하겠습니다. 끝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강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화를 주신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하십니까? 친히 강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네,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꼭 나누고 싶었어요. 네, 우리 그 다음에 삼십 편을 보시면 이것은 성전 낙성가입니다. 네, 성전을 지을 때 너무나도 이제 기뻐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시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 이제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자, 제가 끝부분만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절 한번 볼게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찬양이 있습니다.
슬픔 대신 화관을, 그런 찬양 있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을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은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베옷을 벗기시고 나의 기쁨으로 내게 기쁨으로 띠 띄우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이제 소망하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죠. 저와 여러분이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고요. 시편은 여러분들 이제 별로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내 입술로 그 하나님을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다윗처럼 나도 그 하나님 앞에 정말로 기쁨으로 찬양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요. 어, 제가 좀 나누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가 어려울 때 멀리를 바라보지 못하죠. 제가 이것도 어떤 목사님한테 들은 것입니다. 자, 어려울 때 멀리 보지 못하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눈이 가려집니다. 이것이 우리의 장애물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장애물이 딱 앞에 있으면 앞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런데 한 발짝 이렇게 물러서서 보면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물러서서 보면은 자, 옆에 이렇게 보이면서 어, 사람들도 보이고 하나님, 하나님도 보이고 이렇게 조금 보이는 거예요. 이제 내가 어려운 가운데, 문제 가운데 그 문제에만 몰두하면, 이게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에만 몰두하면 여러분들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깜깜합니다. 그러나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람들도 보-, 봐보세요. 자, 어려운 형편에 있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는 집은 다 문제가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 가운데서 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은 어, 우리가 그 안 좋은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만 더 의지하고 붙잡게 하시고 우리를 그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찬양하는, 어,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한 절 말씀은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여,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자, 만군은 어떤 것입니까? 정말 만 명에 있잖아요. 군대. 어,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시고 나의 왕 되십니다. 하나님은 군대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많은 병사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어, 능력을 기뻐, 사람의 힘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면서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기뻐하십니다. 오늘의 인사이트 보겠습니다. 모세 시대의 성막에는 세 개의 문이 있었습니다. 성막의 문, 성소의 문, 지성소의 문입니다. 이 문들은 함부로 열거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문들을 향해 머리를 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왕의 행차 앞에 모든 장기문이 머리를 들어 영접합니다. 성막의 문, 성소의 문, 지성소의 문이 머리를 듭니다. 영광의 왕이 친히 입성하시는 현장감이 느껴집니다. 네, 이렇게 이 광경을 이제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 내 마음에도 내 마음의 문을 어, 주님 들어오시옵소서, 주님 들어오셔서 주님이 나의 왕이 되주셔서 오늘 또 통치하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는 시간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다윗의 시편을 읽으면서 어, 정말 하나님이 왕이시구나. 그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구나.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들이 열고 하나님의 그 왕 되심을 찬양하며 나도 그 하나님의 왕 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다윗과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같이 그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모든 일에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무작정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그런 소망을 붙잡고 우리가 기다립니다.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며 말씀을 더 깊이 사모하며 말씀과 친밀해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문제 가운데 바로 앞에 선 문제만 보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뒤로 서서 문제를 좀 멀리 바라보면서 사람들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으로 무엇을 하고 말씀하시는지 그 말씀도 바라보고 그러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삶에 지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그 사실, 그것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하나님, 중요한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왕으로 모시고 왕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에게 오늘도 다윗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다윗의 찬양을 들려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조금 짧게 마쳤는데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온 마음으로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